얘들아, 오늘은 어디 가는지 알아?
네!
어디?
놀동산.
놀이동산? 오늘은 파주의 한옥 살림채 펜션. 런닝맨에도 나왔대. 티비에도. 가자! Let's go!
아, 네, 도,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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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. 어, 이거 줘봐. 음, 설탕, 설탕 진짜 맛있다. 나도. 우와! 엄마 이쪽으로 두여다. 엄마.
그게 아니야.
왜? 이쪽으로 하면 두여 다 봐.
오케이, 어서 오세요.
아빠 추리 봤다냈어?
어?
엄마, 물어도 열대 있거든?
오, 이야, 예, 깔끔하네.
에, 뭐지?
어,
나, 아. 아빠 같이 공놀이 하자.
음, 태준이 마음에 들어 여기?
응.
진짜?
마음에
좋아?
슈슈슈 시원하게 물 뿌리고 보글보글보글. 엄마,
재밌겠지? 어? 화장실로 가서 옷 벗을게요. 자, 옷 벗고 마스크 벗을게요. 화장실 들어가서. 자.
아니, 나 아니에요? 아, 예.
이제 밥 먹을 시간이군요. 죽인다. 애들하고 갔다 올게. 와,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. 와. 얘들아, 나가보자. 밖에 완전 좋아. 우리 나가서 산책하자.
아니, 난 추워.
쏘야, 우리 산책하자, 산책.
싫은데.
싫어?
나는 좋아. 그러는 추운.
태준이 좋아?
응.
산책하자. 우리 밖에 엄청 좋아.
응?
나가서 구경해보자.
그러는 추운 이쪽에 혼자 있다.
<laughs> 혼자 있어? 어, 갈게. 가자. 신발 신어.
응.
자, 아빠가 저기다 넣어볼게, 알았지?
응.
자, 하나, 서, 서, 와, 또 제대로 한번 아빠가 보여주겠습니다.
안 돼! 안 돼!
<laughs> 이제부터 시작이야. 하나 성공. 제대로 성공. 두 개 성공. 얍. 세 개 성공. <laughs> 아빠의 실력을 보겠습니다.
아직!
소도 준비.
아직!
시작.
아, 이거 아빠!
랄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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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세진이 멋진 포즈 한번 딱 여기 서봐. 좋아. 하나, 둘, 셋. 차. <laughs> 또 하나, 둘, 셋. 자.
아빠, 빨리 오야니까!
알았어, 가자. 알았어, 가자. 불빛 너무 이뻐. 그치? 자, 아빠 사진 한번 찍어줄게, 불빛에. 하나, 둘, 셋. 자, 그 포즈가 그게 무슨 포즈야. <laughs> 가자. Let's go. 랄랄랄랄랄라. 너도? 어, 좋아. 어이셔. 댄스, 댄스. 이야. 박수, 댄스. 샤. 호, 차. 아, 댄스인데, 댄스? 어, 야, 야, 야. 너도, 너도 댄스, 댄스. 빰빰빰. 빰빰빰. 어, 빰빰빰.
야, 나도 조금 있잖아.
아니야, 그거 또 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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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안 먹을 거야? 그럼 이거 먹어. 자.
아니야, 이거 아침만 있어야죠.
엄청 많아.
가만, 가만히 이러는데, 아니, 뚜, 뚜,
아니, 그렇게 안 돼, 그렇게 안 돼.
아, 아, 빨리!
네? 누가 소리 질러요?
소야, 이거 이렇게 되려면 주스를 못 마셔. 떨어져, 바깥으로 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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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혜주 얼른 먹어. 소고기는 더 구워야겠다.
땀당 이모.
혜준아,
엄마, 엄마, 엄마.
맛있어요?
엄마 미안해. 엄마 미안해. 엄마 미안해. 미안해, 엄마.
끝.